할렐루야. 새해 첫 주일입니다. 함께 만나서 다시 만나서 새로운 시간을 출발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옆에 있는 분들께 선물 준비 다 해오신 것 증정하는 시간인데 어떤 선물이죠? 활짝 웃는 미소 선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새해니까 특별 보너스로 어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깜짝이야. 이렇게 잘생기실 수가 있어요? 싫어하세요? 네, 좋은 분들이 옆에 앉아 계셔서 예배드리시는데 올 한 해도 여러분 더욱 멋있게 예배드리시고 기분 좋게 예배드리시고 주님 만나는 거룩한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해마다 연말이 되고 새해가 되면 제가 묵상하는 책이 한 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아시는 책입니다. 바로 어거스틴의 고백록입니다. 어거스틴의 고백록은 아주 오래전 세월, 그러니까 354년에 태어나신 분의 책이니까 얼마나 오래전에 쓴 책입니까? 아주 오래전에 쓴 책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 역사를 바꾸었던 깊은 영적 통찰력과 은혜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그 고백록을 읽으면 아주 가슴이 찡해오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내 영혼의 평안이 없었나이다. 내가 티끌과도 같은 내가 주님 앞에 나옵니다. 진실로 내 영혼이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기 전까지는 참 평안이 없었나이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아보겠다고, 먹고 살겠다고, 이겨보겠다고, 쓰러지지 않겠다고 싸우며 살아가는 세월에 우리의 마음이 너무 혼탁해졌고 마음이 너무 얼룩져진 오염된 생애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평안이 필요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열어 주님께 나아갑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 전까지는 참 평안이 없었나이다. 뜨거운 고백이 있습니다. 또 그분은 고백하죠. 오래된 새로움이시여. 하나님은 오래되셨는데 만나는 순간마다 새로워지셨어요. 오래된 새로움이시여. 내가 너무나도 늦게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 그 사랑이 내게 생의 의미가 되었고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또 어머니 모니카와 함께한 아름다운 고백도 있죠. 젊은 시절 어거스틴은 마니교에 빠져서 방황하고 철학에 빠져서 방황하고 세상의 여러 가지 풍조에 빠져서 뭔가를 알아보려고 많이 방황하고 헤매었습니다. 원래는 교회 조금 다녔는데 교회에 실망을 해서 오랜 시절 교회를 다니지 아니하고 방황하던 그를 어머니 모니카가 다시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모니카의 뜨거운 기도와 사랑을 통해서 그는 다시 예수님의 품에 안기고 아름다운 생애를 살게 되었습니다. 고백록을 읽을 때마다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고백록이 9장까지는 그런 뜨거운 개인 간증이 많이 나와 있는데 10장, 11장부터는 굉장히 특별한 천재적 영성의 빛남이 있습니다. 10장에서 어거스틴은 오늘 우리들이 정말 알고 싶어하는 영적 지혜를 하나 제시합니다. 기억이란 무엇입니까, 주님?
도전합니다. 사람은 기억으로 살아갑니다. 기억 때문에 몸부림칩니다. 좋은 기억 때문에 배시시 웃습니다. 나쁜 기억 때문에 몸살을 합니다. 영혼이 진통을 겪습니다. 아름다운 기억 때문에 살아갈 힘을 얻기도 합니다. 그 기억이 우리를 끌고 가는데 어거스틴은 거기에서 묻습니다. 하나님, 이 기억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기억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11장을 보면 그는 또 인류 역사상 모든 지성인들이 도전했던 질문, 그리고 우리도 한때는 고민해 보았던 질문을 합니다. 시간이 무엇입니까? 시간이 무엇입니까? 대단한 천재적 소수래요. 그래서 저는 연말이 되고 새해가 오면 시간 속에서 시간을 매듭짓고 다시 시간을 향하여 출발하는 우리의 생애 도전으로 한번 묵상해 보곤 합니다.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요. 주일학교에 가면 어린이들이 묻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태어나셨어요? <laughs> 언제 태어나셨어요? 시간이 먼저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시간이 절대적 힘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아니, 그전까지는 시간이 없었단다. 시간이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시간이 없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없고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시간의 질서 속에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간이라는 것을 만드셨단다. 그럼 시간이 없을 때는 뭐가 있었어요? 시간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시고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시간 속에서 아름다운 세도록 우리에게 생명과 시간과 빛과 소리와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선물해 주셔서 우리가 이 빛 가운데 소리 가운데 시간 가운데 살아갑니다. 인간은 시간의 여행자입니다. 인간은 시간을 통해서 살아갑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새로운 선물로 주셨는데 시간은 아름다운 것이기도 합니다마는 시간은 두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시간을 생각하시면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설레이십니까? 이 어거스틴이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시간은 영혼의 떨림이라고요. 시간은 영혼의 떨림이다. 시간은 영혼의 확장이다. 시간은 영혼의 파동이다. 이런 말을 썼습니다. 이 distantia animae라는 라틴어가 굉장히 모든 철학자들이 붙잡고 고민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타임. 이 시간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시간, 내가 사라지면 시간도 사라질 거예요. 시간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사라지면 시간은 없습니다. 내가 사라지면 시간도 없어지고 세상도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 전까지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시간은 영혼의 확장이다, 시간은 영원의 파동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은 선물인데, 인간에게 주신 선물인데 우리의 영혼을 아름답게 확장시키고 팽창시키고 보람있고 뜻깊게 꽃피워 살라는 의미가 있다.
그렇게 많이들 기억하고 생각합니다. 또는 시간은 영혼의 떨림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distension은 떨림이라는 뜻으로도 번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은 떨림입니다. 시간은 영혼의 떨림입니다. 제가 한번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시간은 떨림이에요. 영혼의 떨림이에요. 왜 떠는 것인가요? 두려워서 떨죠. 여러분, 이 시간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시간의 마지막, 두려워서 떨어요. 시간은 두렵기 때문에 내 영혼이 떱니다. 시간이 두려운 이유는, 시간이 두려워서 떠는 이유는 내가 잊혀지는 게 너무 슬프기 때문입니다. 저 이제 영혼이 잊혀지는가요? 내가 죽으면 와서 울던 사람들도 또 사라지고 또 사라지고 저는 잊혀지는 것인가요? 그래서 두렵습니다. 그래서 슬픕니다. 그래서 떨립니다. 그러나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결코 잊혀지지 않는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실감이 좀 안 나시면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게요, 사랑해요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시작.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게요, 잊지 않을게요, 사랑합니다. 진짜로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잊지 않을게요, 잊지 않을게요, 사랑해요, 기억할게요. 잊혀지는 것이 슬퍼서 떨립니다. 내 시간이 끝나는 순간 뭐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아니까 슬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거스틴은 고백합니다. 우리의 시간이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두려움과 떨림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는 설레는 떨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새로운 시간을 받으셨습니다. 새로운 꿈으로 설렘으로 떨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동으로 떨리고 소망으로 떨리고 희망으로 설레는 마음과 계획이 있어서 떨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떨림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우리의 생에 또 떨림이 있을 수 있겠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살아보겠다고 하다가 실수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나침반, 그 나침반이 천재예요. 뭘 어떻게 알아서 북쪽 남쪽을 잘 가르칩니까? 바닥에 떨어뜨리면 바늘이 떨리죠. 그런데 결국은 찾아가죠. 결국은 찾아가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고난도 당하고 속상한 일도 당하고 울컥 확 그냥 발끈 수많은 순간들을 경험하는데 그때마다 바늘이 흔들리는데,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이 인생의 영혼의 나침반이 바로 떨리다가 자리를 잡으시고 주님만을 바라본 은혜가 올 한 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어거스틴의 말 기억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시간의 모성과 무한성과 무상함과 공포성은 왜 공포스러운가요? 시간이 시간의 마지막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어거스틴은 선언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극복될 수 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시간의 모성과 무한성과 무상함과 공포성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극복될 수 있다. 아멘. 아, 저 멋진 글. 대학교 우리 지금 강의 듣는 것 같아요. 새 멋진 강의. 그 말이죠. 그 다음 문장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거스틴이 선언한 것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간을 정복할 수 있고 시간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간을 정복할 수 있고 시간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은혜에 사로잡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가끔 냉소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이 뭐 있나? 산다는 건 죽음이 끌고 간 발버둥 친, 죽음이 질질 끌고 간, 안 죽어보려고 발버둥 친 흔적에 불과해. 너무 슬프잖아요. 너무 냉소적이에요. 아니에요. 믿음 안에 있는 자, 시간의 주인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 죽기 싫어서 발버둥 친 질질 끌고 간 흔적이 삶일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끌고 갔고 은혜가 끌고 갔고 믿음이 끌고 갔고 거룩한 열망과 열정이 끌고 가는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또 냉소해요. 사람들이 왜 저렇게 싸우는 줄 아세요? 죽자 사자 싸우는 줄 아세요? 왜요? 옆에서 팔짱 끼고 비웃으면서 때만 기다리고 있는 죽음이랑 눈이 마주칠까 봐 깜짝이야. 그래서 죽을 둥 살둥하고 사람들끼리 싸운다는 거예요. 왜? 싸우는 동안에는 죽음과 눈이 안 마주치니까, 잊어버리니까. 그래서 죽음과 눈이 안 마주쳐 보려고 인간들끼리 받은 거예요. 옆에서 가만히 미소 짓고 비웃으며 지켜보고 있는 그 팔짱 낀 죽음, 그 눈을 마주치고 싶지 않아서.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간을 선물 받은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로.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생은 아름다운 것이고 의미 있는 것이고 소중한 것이고 가치 있는 것이고, 그래서 2019년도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살아가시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시고 능동적으로 살아가시고 에너지 넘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른손 한번 번쩍 들도록 하시겠습니다. 구호를 외쳐야 되니까요. 그런 정도의 에너지는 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구호 한번 좀 써주시겠습니까? 제가 비전 100 그러면 여러분이 나머지 읽는 거예요. 시작. 비전 100 귀한 사명 완성하는 우암교회. 한 번 더 시작. 비전 100 귀한사명 열정으로 완성하는 우암교회. 이 정도 힘은 좀 있어야 됩니다. One more time 마지막으로 시작. 비전 100 귀한사명 열정으로 완성하는 우암교회. 남아있는 나의 시간을 위하여 달려갈 길을 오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잠깐 나왔네요. 여러분 1년이 며칠이죠? 1년이 700, 아니 300, 400, 365일. 천재들만 모이셔. 어떻게 하셨어요 이걸? 살아보시고 착 아셨군요. 1년은 몇 개월이에요 그러면? 천재들이시죠. 1년이 몇 주예요? 52주인데 저기는 4년에 한 번 정도는 53주가 되기도 합니다. 주일이 끼어서 53주가 되기도 합니다. 하루는 몇 시간이죠? 아유, 그럼 하루는 몇 분이에요? 아유, 대천재들만 모이셨어요. 하루는 얼마예요? 86,400원. 아침마다 입금되는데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잘 쓰시기 바랍니다. 엉뚱한 것에 쓰지 마시고 86,400 초과 400원이 날마다 입금되는데 8만 원이 어디예요? 라면을 몇 박스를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니 86,400원 잘 쓰시고 잘 관리하시고 빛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살려고 했었던 사도 바울의 고백, 사도행전 20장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사도 바울의 뜨거운 고백입니다. 그는 에베소에서 함께 사랑과 정을 나누고 믿음의 세월을 걸어왔던 믿음의 동지들을 만났어요. 어쩌면 이것이 마지막 이야기가 될 것 같아서 마음이 뜨거웠습니다. 울컥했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나는 성령에 지금 사로잡혔습니다. 성령에 매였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를 메고 가는 힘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과거에 매여서 날마다 과거 이야기만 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 자랑에 매여서 집착에 매여서 늘 그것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 저 사람 생각이 저기에 매여 있구나. 자기 과시, 자기 자랑. 어떤 사람은 날마다 불평 원망만 합니다. 불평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남의 이야기만 합니다. 분노와 미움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게 살면서 세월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성령에 매여서 성령에 사로잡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고난과 환난이 있어도 나는 당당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쓸모없는 것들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분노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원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오직 은혜에 사로잡히시고 오직 성령에 사로잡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에 사로잡혀 사시고 은혜에 사로잡혀 사시고, 그러면 행복하잖아요. 거룩한 바보가 되는 거죠. 거룩한, 다 알지만 그러나 내려놓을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그 심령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올 한 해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24절 우리 표가 여기에 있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이 뜨거워요. 너무나도 진실해요. 너무나도 값싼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너의 은혜는 진실한가? 싸구려 은혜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묻는 것만 같아요. 나의 달려갈 길, 우리가 달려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살아야 할 세월이 있습니다. 살아가야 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 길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귀한 사명, 귀한 사명을 말합니다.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를, 복음을 그는 가장 귀한 사명으로 여깁니다. 마치려 하면은 완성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나를 위해서는 정말 일도 많이 했어요. 실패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내 인생을 완성하기 원합니다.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거룩한 열정, 주님 생명까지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20장 24절은 바로 올 한 해 우리의 표이기도 합니다. 내년도 100주년을 맞이합니다. 올해 99주년입니다. 100주년을 맞이하면 또 새로운 열정으로 함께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가 모두 감사할 뿐입니다. 그래서 귀한 사명을 열정으로 완성해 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올 2019년에도 우리 우암교회는 해외 선교를 비롯해서 해외 선교도 추가하고 국내 어려운 교회도 추가했어요. 우리 충북 지역에 여러 많은 교회들이 너무너무 열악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살려내야 합니다. 도와야 합니다. 한때는 그 교회들이 다 묘판이었습니다. 거기서 자라서 그리고 교회로 이동하고 몰려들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거기가 고향이고 보금자리입니다. 도와야 합니다. 제가 가보면요, 사람들이 4명, 5명 살찐 이만큼 살찐 고양이 한 마리도 교인이라고 갖다 놨어요. 웃기도 하지만 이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우는 것도 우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우리 우암교회가 여러분의 헌금과 여러분의 정성을 통해서 도울 수 있다는 것, 저는 자랑하고 싶어요. 주님, 우리 잘했죠? 이쁘죠? 이쁘다고 해주세요. <laughs> 그러고 싶어요. 자랑스러워요. 우리의 모든 정성과 열정을 다해 모든 가난한 곳 가보면 마음이 어떻게 해야 되냐, 마음이 괴로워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우리 충북 지역의 가난한 교회, 미자립교회를 돕고 주님께, 주님 이건 좀 잘한 것 같아요, 주님 이쁘죠? 라고 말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함께 해냈으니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축복하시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우암교회 이제 직영을 우리가 구입하고 확장할 것입니다. 그쪽에서 보니까 우암산이 잘 보여요. 그전까지는 정문 있는 쪽만 생각했는데, 야, 이제는 이쪽으로도 우암산 아름다운 청기를 우리가 받겠구나 생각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우리 우암교회가 발전하니까 청주가 발전을, 이 지역에 빌딩들이 막 생기고요. 길도 너무 넓어지고요. 국립현대미술관이 생기고요. 이 우암산이 우암교회가 발전하니까 같이 은혜를 받아서 통달아서 같이 발전하고 카페들도 음식점도 많아지니 외부에서 손님이 좀 많이 오게 하시고 관광자원들도 많이 늘어나게 하시고 우암교회가 발전하니까 지역이 발전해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우암교회가 부흥 발전하면 내 인생도 발전하는 것입니다. 우암교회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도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역이 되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가볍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거리를 걸어갈 때마다 야, 저 집 낡았는데 아이고 저 집 좀 새로 만들었으면 그랬는데 정말 길이 넓어지고 건물들이 생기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여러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서로 믿고 격려하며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그것이 우리의 보람이 되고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 봉사할 일도 많이 있죠. 우리 중국인 선교, 우리 교회가 자랑할 만한, 주님 저희 잘했죠 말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또 주차 관리 여러분 도와주시고 식당팀 도와주시고 또 우리 교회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여러분이 찾으셔서 일을 하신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시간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고 교회가 성장하고 발전하면 분명히 내 인생도 성장하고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은 아름답게 값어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태신자를 향한 여러분의 열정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한 번 믿고 구원받았다고 긴긴 세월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간다면 인생이 시들어가는 것, 영원 사랑, 사랑만이 영원히 남습니다. 우리 태신자, very, very important person, VIP. 여러분 이 VIP를 꼭 전도해 주셔서 기록해 주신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도 우리가 달려갈 길 믿음으로 달려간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생을 더욱 아름답게 믿습니다. 우리 한번 축복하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멋진 한 해 되세요. 잘 되고 잘 되실 것입니다. 올 한 해 주님 주시는 거룩한 은혜가 우리 심령마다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성찬식을 같이 드리려고 하면서 저는 생각해요. 지금 의욕을 가지고 출발하지만 중간에 분명히 힘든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속상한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마음 아픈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나 안 쓰러질 거야. 안 쓰러져야 할 이유가 있어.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나 안 쓰러질 거야. 안 무너질 거야. 더 아름답게 살아날 거야. 올 한 해 우리 성찬식을 통해서 받는 거룩한 은혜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해서 이 시간 성찬예식을 거행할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